기변 할락하는데 Z 폴드 7 있는겨?
와씨 관상이 딱 보니 작업폰 느낌인데 그래도 확인은 해봐야지. 누가 하실 건가요?
친구가 할 거고 기변 얼마까지 되는겨? Z 플립 7 하면 되지? 응. 근데 아이폰 프로 있냐?
네, 있습니다.
그럼 아이폰 프로로 할까? 응. 이왕 하는 거 큰 게 좋제. 아이폰 프로맥스 있죠?
바로 되는 것도 있고 조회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. 일단 고객 정보 좀 불러주세요.
사용기간 1년 미만인데 위약금 70 정도 된다 카네. 그래도 해줄라요?
전산에 등록된 기계랑 실제 쓰는 기계가 다르네. 수상하다.
아 됐고 폴드 7으로 해볼라.
그럼 할부 회선 나오는지 조회해볼게요.
급해 불어서 그런데 바로 안 되면 다른 데 갈랑께.
네, 알겠습니다. 그래, 제발 꺼져라. 폰깡 쉬리들. 아진짜 관상은 과학이다. 혹시라도 급전이 필요해서 폰깡을 하게 되면 나중에 거래처들도 구할 수 없고 뒤로 터지는 게 장난 아니니 생각조차 하지 마시길. 돈 20만원 벌겠다고 매장 망하고 보증보험 신용불량자 됩니다. 휴대폰 매장 사장님들 꼭 주의하시고 안전한 영업하시길 바랍니다.